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칠일에 추가 조정지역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서 일이일칠 울산 파주 등 서른여섯 개 지역 추가 규제지역 지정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규제지역만 알아보는 게 아니라 그 현황과 대책 후 방향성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책이 발표됐는데요. 워낙에 뭐 추가 규제 지역을 발표하겠다 워낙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예상은 했었지만 좀 빠르게, 어, 규제 지역이 선정이 됐다라는 느낌은 좀 있어요. 왜냐면 십일월 십구일 날 이미 지정이 됐었는데 부산이 됐었는데, 어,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십칠일에 바로 이렇게 발표가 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한꺼번에 그냥 서른여섯 곳을 한꺼번에 끝냈죠. 그래서 우리가 전에도 추가 규정, 규제 지역이 발표됐을 때도 생각을 했었지만, 어, 이러다가 전국이 규제 지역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었는데 이것이 좀 약간 현실화되는 듯한 느낌의, 어, 규제 대책이 이번에 발표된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추가로 지정된 지역은 뒤에서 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어쨌든 십칠일 날, 어, 추가 규제 지역 지정이 있었고 서른여섯 곳이 지정이 됐다. 그리고 십팔일 금요일부터 규제 지역 지정이 해제 효력이 발생됐다라고 하고 고강도 조사도 착수하겠다고 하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주요해서 챙겨보셔야 될 게 사실 이 시장 동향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챙겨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규제 지역을 지정한 이유가 나라에서는 뭐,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이 초저금리랑 풍부한 시장 유동성 그리고 전세가율 상승 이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어서 부동산에 지금 다시 불장이 되고 있고 상승이 너무 세니까 이렇게 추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하게 됐다라는 거를 말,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주택의 매수 심리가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었다라고 이제 이유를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격 상승세와 함께 외지인 매수 및 다주택자 추가 매수 등 투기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지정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게, 과연 이것 때문에 지금 추가 규제 지역을 지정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추가 규제 지역을 지정한다고 해서 이 원인이 되는 것들이 사라지냐는 거죠. 어, 사라지지는 않죠. 초저금리라던가 풍부한 시장 유동성, 전세가율 상승은 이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못하게 또 결과만 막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사라지지 않는 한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성을 잡는데 어, 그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좀 챙겨 놓으시면 좋겠어서 제가 이걸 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추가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 게 어쨌든 부산에 남은 괜찮은 애들이 거의 다 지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로 강서구가 빠르게 갔었는데 역시나 다 들어가 있고 부산은 총 아홉 개나 추가로 지정을 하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대구, 광주, 울산. 사실 나머지 광역시들은 이제 좀 솔직히 뭐 광주, 대구 전에 갔었지만 울산은 사실 어, 지역 경제가 좋아지고 나서 가격이 상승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아쉽죠. 광주도 뭐 아직 뭐 덜 오른 지역이 많았었는데 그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리고 경기도에 이제 파주까지, 김포 십일월 달에 했는데 이제 파주로 막 넘어가니까 이제 파주까지 지정을 한 거죠. 그러면서 천안이 좀 불안불안했었는데 이번에 어, 천안이 이제 여기에 등극을 하게 되었고, 역시나 전주도 요새 뜨거웠었는데 전주 들어갔고요. 창원은 어때요? 바로 과열지구로 이렇게 투기 과열지구로 창원의 의창은 바로 들어가게 됐죠. 성산은 아니고요. 의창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됐다. 그리고 역시나 포항, 경상, 논산, 공주, 여수, 순천, 광양 이렇게 들어갔다. 거의 전국이 묶였다고 보는 것도 어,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요번에 신규 지정된 거를 표로 나타낸 거고, 이쪽 오른쪽은 규제 지역 현황이라 해서 전국에 묶여져 있는 게 다 나온 정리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규제 지역이 자주 이제 바뀌니까 업데이트를 계속 하셔야지, 전에 버전을 갖고 계시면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투자를 하려고 했을 때 혹시 어떤 걸 내가 조심해서 해야 되는지 이제 그 기준이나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업그레이드된 버전, 최신 버전을 꼭 챙기셔야 되셔서 저는 이거를 항상 바탕화면에 깔아놓거든요. 그래서 항상 매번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 외에 뭐 지역별로 제외되는 지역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으니까 자기가 관심 있는 지역은 이 번호를 찾으셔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 지정 효과로 여러분들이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되거나 투기과열 지구가 되면 어떤 거를 제한을 받는지 미리 확인을 하시고 내 집 마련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한 번 더 확인하시라고 넣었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못 챙기시니까 제가 댓글에다가 블로그 링크를 남겨놓고 그 링크에다가 어, 전문, 이 대책이 발표된 전문을 어, 파일 첨부를 해둘 테니까 그걸 다운받으셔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프린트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런 이런 걸 조심해야 되고 이런 걸 챙겨야 된다. 그래서 특히 대출 같은 부분, 내 집 마련하실 분들은 대출, 그리고 이제 다주택자 양도세, 그러니까 세금적인 부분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 그리고 만약에 분양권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매 제한, 이런 부분들을 챙기셔, 챙기셔야 되고 자금 조달 계획서 이런 걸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걸 꼼꼼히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전국이 규제 지역이 현실화됐다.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올해 투자를 이제 해볼까 또는 내 집 마련을 해볼까 하고 준비를 하셨던 분들은 좀 되게 우울해지고 망연자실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우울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블로그나 이제 카페에다가 글을 남겨서 제가 시작했을 때는 어떻게 시작을 했었는지 초보 때 저도 많이 헤맸거든요. 그래서 그 글을 보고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을 잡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마음이 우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를 같이 걸어둘 테니까 그걸 읽어보고 마음을 좀 다잡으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짧게 앞으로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가야 될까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비규제로 남은 지역에 대한 빠른 지역 공부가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사실 전국이 거의 규제 지역이 됐다라고 하지만 아직 남은 지역이 있어요. 어, 제가 어디를 얘기하고 싶은지 아마, 어, 느낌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는 이제 지역을 언급할 수는 없어가지고 어쨌든 남은 지역을 좀 빠르, 빠르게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까지 쫙 묶인 거잖아요. 그, 그동안에는 이제 지방이 비규제 지역이어서 좀 상대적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효과를 봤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묶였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지방이 같은 선상에 놓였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때요? 똑같이 규제를 받는다고 하면 좋은 지역으로 사람이 관심을 다시 돌리는 거는 너무너무 다, 너무나도 당연한, 어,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서울 수도권의 관심이 다시 한번 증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서울 수도권에 혹시 내가 내 집 마련을 하겠다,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더 치열하게 고민하셔가지고 빠르게 좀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제가 왜 이렇게 빠르게 좀 공부를 하고 관심이 다시 갈 거라고 얘기를 드리냐면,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책이 발표된 이유가 원인이 이 초저금리랑 풍부한 시장 유동성 그리고 전세가율 상승인데, 이렇게 추가로 규제 지역이 지정이 된다고 해서 이 원인들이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규제 지역이 계속 발표된다고 하도, 하더라도 사람들의 심리나 이런 원인이 되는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 이상 그게 어, 정부가 기대하는 효과를, 어, 발휘할 거라고는 좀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서 제가 빠르게 유튜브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 어, 이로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자료를 글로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던가 아까 제가 언급해드린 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어, 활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